진짜 용기는 나를 미워하지 않는 마음에서 시작된다. 스스로를 미워하는 사람은 결국 아무리 노력해도 자신에게 상처를 준다. 우리는 실수하거나 부족할 때 가장 먼저 나 자신을 탓하곤 합니다. 왜 또 이랬을까? 나는 왜 안 될까 하며 스스로를 몰아붙이죠. 하지만 자존감은 완벽함에서 자라지 않습니다. 오히려 나의 결함을 인정하고도 그래도 나는 괜찮은 사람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 순간에 자랍니다. 자기 비판은 성장의 도구가 아니라 마음을 닫게 하는 독이에요. 그 독을 해독하는 방법은 단 하나. 나를 미워하지 않는 연습이에요. 오늘의 마음 질문입니다. 영상을 잠시 멈추고 나에게 질문과 답을 해보세요. 첫 번째 질문입니다. 나는 요즘 어떤 이유로 나를 미워하거나 실망하고 있나요? 두 번째 질문입니다. 그 마음을 조금이라도 풀어줄 수 있는 한마디를 나에게 건넨다면 어떤 말일까요? 오늘의 마음 연습입니다. 오늘 하루 거울을 보며 이렇게 말해보세요. 나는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다. 실수해도 여전히 나를 믿는다. 자존감은 나를 고치려는 게 아니라 그대로의 나를 품는 데서 자라납니다. 오늘은 스스로에게 조금 더 다정해져 보세요.